안녕하십니까, 곽준수입니다. 아, 오늘은 사학연금 일부 정지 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 수급 대상자를 대상으로 해서요, 어, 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있는 경우에 일부 정지 제도에 따라서 연금이 전액 또는 일부 정지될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일부 정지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도는, 어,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법 제사십이 조에 준용되는 공무원연금법 제오십 조 및 같은 법 제육십일 조 일 항 공무원 재해보상법과 제삼십이 조 일 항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법 시행령 제이십이 조의 팔에 의해서, 어, 시행하고 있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일부 정지 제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자, 사학연금 수급자가, 자, 여기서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수급자 중에서 유족연금은 제외가 됩니다. 유족연금은 제외가 되고, 사학연금 수급자가 전년도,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니까 이십일 년도 기준입니다. 전년도 공무원 평균 연금 월액, 그러니까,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공무원 평균 연금액이 월액이 이백사십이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백사십이만 원을 초과하는 그런 근로소득이랄지 사업소득이랄지, 이 사업소득에는 부동산 임대소득법 같은 소득 같은 것들도 포함이 됩니다. 자, 근로소득 또는 사업소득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연금의 최대 이분의 일까지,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의 연금을 받고 있는 사람 같으면 오십만 원까지 이렇게, 어, 연금 지급이 일시적으로 정지되는 제도를 말합니다. 물론 해당 사항이, 어, 해지가 됐을 때는 즉시 다시 전 금액이 지급이 된다는 것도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근로소득 금액의 경우인데요. 근로소득 금액의 경우에 총 급여액에서 근로소득 공제액을 제외한 나머지 근로소득 공제의 소득세법 제사십칠 조에 의거해서 총 급여액에서 근로소득 공제액을 제외한 그 금액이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것이 전년도 평균인 이백사십이만 원을 초과했을 경우. 자, 사업소득 경우에는 어때요? 총 수익 금액에서 어, 필요 경비 같은 걸 전부 제외하고 그 금액이 월, 월로 나눴을 때 월 금액이 전년도 그 공무원연금 그 평균액인 이백사십이만 원을 초과한다 이랬을 때에 예, 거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제 그 공무원연금 그 연금 월액을 도표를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평균 그 연금 월액이 이천이십이 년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에 이백사십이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이십 년도 평균 금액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백삼십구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삼만 원이 지금 증가가 된 셈이죠. 예, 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같으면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부터 이 금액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금년도에 연금을 수급하고 있는 수급 대상자들 중에서는 이백사십이만 원이 초과되는 그런 금액을 수입이 발생됐을 경우에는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알아둬야 될 게 연금 지급 그 정지액이 연금액의 절반을 초과할 수 없다는 것. 다만 예외 조항이 하나 있습니다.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전액 출연한 또는 출자한 그런 기관에서 재취업이 돼가지고 소득월액이 전체 공무원 기준 소득월액의 일 점 육 배, 그러니까 올해로 말한다면은 오백삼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백삼십오만 원에 일 점 육 배인 팔백오십육만 원이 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전액이 정지가 됩니다. 이것도 한번 알아두시고요. 좀 더 자세한 그 내용은 아래 보여드리는 그 조견표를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총액에서, 어, 거기에 근로소득금액 그거 빼고 나머지가 이백사십이만 원을 초과한다 했을 때에는 그 금액에서 차액, 이것이 이제 공제가 된, 정지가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고, 특히 이제 뭐 이렇게 하더라도 이걸 초과하는, 어, 소득이 발생된다는 것은 좋은 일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 취지가 어, 국가 지금 그 에서 시행하고 있는 사 대 그 공적연금의 그 안정성 이런 것들을 위하고 또 그 어떤 수익성에 있어서 어떤 그 형평성을 위한다는 그런 취지로 이해를 해 주시고, 어, 조견표를 좀 참고를 하셔서 좀 기억을 해 두셨다가 착오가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사학연금 수급자들 중에서 특히 그 사학연금 수급 중에 일부 정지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